그러므로 우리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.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바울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으며 하나님의 신비로 표현하였습니다. 그리고 천국의 비밀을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셨으며 낙원을 보고 온 바울을 통하여서 가르쳐 주셨으며 재림 전의 징조와 일어날 일들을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셨으며 바울을 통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. 그러므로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신비와 천국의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을 우리는 찾아보고 영 안에서 미리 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. 기독교인이 하나님이 누구신가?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? 예수님이 누구신가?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가도 모른다면 어떻게 천국을 소망하며 재림전의 상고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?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도 있는데 기독교인은 삼위일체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바로 알면 백전백승할 수 있습니다. 사단의 사명을 알기에 사단을 이길 수 있으며 우리가 학생으로 본분을 다하고 졸업을 마치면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